네, 안녕하세요. 중고차 코치입니다. 수입 SUV 중에서 정말 인기 많은 차량 BMW X6 차량 준비를 했습니다. 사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고가의 차량인데 중고차 시장에서는 인기가 굉장히 많아요. 감가폭이 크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X5나 X6 중에서 많이 이제 고민을 하시는 것 같은데요. 두 개 다 인기 굉장히 많습니다. 많이 판매가 되고 있는 차량인데 오늘 준비한 차량 BMW X6 감가가 정말 어마어마하게 된 차량입니다. 네, 엔진과 미션 그리고 하부 부싱류들의 컨디션은 저희가 영상 촬영 전에 실외에서 충분히 시운전을 진행한 후에 괜찮다라고 하는 차량들만 이렇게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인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에 대한 스펙과 금액 그리고 실내외관 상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보시는 차량 신차가에서 거의 80% 가까이 감가가 됐습니다. 한 1억 정도 하는 차량인데요. BMW X6 xDrive 30D 2015년식입니다. 주행거리 13만 킬로 주행을 했고요. 무사고 차량, 교환 부위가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성능점검 기록부상의 올량호 판정 받았습니다. 보증보험 서비스 모두 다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저희 중고차 코치에서 준비한 금액 2290만 원에 준비를 했는데요. 사실 X6 같은 경우에는 영상 올려드리면 정말 빠른 속도로 판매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별다른 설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아주 인기 차종 중에 하나입니다. 저희가 충분히 검증을 해서 괜찮다라고 판단을 하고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데 고객님이 내방해 주시면 저희가 고속 시운전 그리고 점검센터에서 리프트 점검까지 꼼꼼하게 체크 후에 출고해 드리니까 요즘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그제 눈이 내려 가지고 야외 주차장에 있던 차량이 약간 좀 눈도 내리고 또 녹아서 마르고 먼지도 조금 묻어 가지고 약간은 지저분해 보일 수 있는데 이미 상품화 과정 광택까지 다 마무리가 돼 있어서 물세차만 하셔도 굉장히 반짝반짝한 컨디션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 차량이라는 거 먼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전면 유리 같은 경우에 크게 스톤 칩이나 크랙 없습니다. 굉장히 깔끔하고 썬팅 상태도 매우 훌륭하고요. 본닛 같은 경우에도 스톤 칩이나 붓터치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이고 앞쪽에 헤드라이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백화현상 없이 맑고 투명합니다. 네, BMW 엠블럼이나 그릴의 상태 그리고 하단의 범퍼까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앞쪽 헤드라이트 주변으로 보니까 휀다, 범퍼 간에 단차 이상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 보니까 외관 상태 굉장히 좋고요. 앞 타이어 트레드 지금 한 50% 정도 남아 있고요. 휠 상태는 작은 스크래치 한두 개 외에는 정말 깨끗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이드미러 측면이나 시그널 부분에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나 파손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위쪽에 roof rack이나 크롬 라인, 그리고 B pillar 마감재, 윈도우 부분의 썬팅까지 측면부의 마감재 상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스텝도 짱짱하게 잘 장착이 되어 있고요. 운전석 측면 한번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앞 펜다부터 뒤 펜다까지 단차 이색 당연히 없고요. 사이드 스텝 덕분일지는 모르겠지만 옆에 문콕도 없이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해주셨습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한 60, 70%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휠 상태는 작은 스크래치 한 개도 없습니다. 아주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뒷유리 상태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열선 부분에 썬팅 들뜨거나 주변에 기포 현상 전혀 없습니다. 쿠페형 SUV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뒷라인이 굉장히 잘 빠져 있고 X5하고는 또 다른 멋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와 양쪽에 테일 램프, 하단 범퍼, 뒤 휀다까지 단차 이색 당연히 없습니다. 테일 램프 같은 경우에도 거의 새 것 같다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컨디션 매우 좋고요. 테일 램프 주변으로 트렁크 lid와 뒤 휀다, 뒷범퍼, 뒷문, 앞문, 앞 펜다까지 당연히 조수석 측면부도 뭐 단차나 이색, 문콕 전혀 없습니다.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실내 상태 한번 바로 보시겠습니다. 네, 도어도 굉장히 묵직하고요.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당연히 뭐 일발 시동 당연한 얘기고요. 엔진의 잔떨림, 부조 현상 전혀 없습니다. 디젤 차량임에 불구하고도 굉장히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고요. 네, 1열 도어 같은 경우에도 스피커 보시면 하만카돈 적용되어 있고요. 도어 캐치 텐션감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윈도우 버튼, 사이드미러 버튼 주변 사용감 없고 스크래치도 없고요. 각종 마감재의 상태 매우 좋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차량입니다. 네, 앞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원해주고 있고요. 지금 대시보드와 센터 fascia 콘솔, 조수석 도어, 시트까지 전반적으로 컨디션은 최상급이라고 말씀드려도 될 정도로 BMW 마감재 같은 경우에는 버튼 까짐 현상 빼고는 전부 다 내구성이 아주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핸들 같은 경우에도 큰 사용감 없습니다. 우측으로 보시면 핸즈프리와 볼륨 버튼, 좌측으로는 크루즈 버튼 있고요. 아래쪽으로 paddle shift, 그리고 전동 telescopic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이쪽에 보시면 핸들 열선 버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썬루프 굉장히 부드럽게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앞쪽에 디스플레이 준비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 화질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아주 선명하고 바로바로 작동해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각종 공조기와 미디어 버튼 나열이 되어 있는데 버튼 까짐 현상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이쪽에 아주 조그맣게 버튼 까짐 현상 요 부분 빼고는 전부 다 깔끔하고요. 주변 마감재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열선 시트 1열에 지원해주고 있는 차량이고요. 네, 아래쪽에 보시면 컵홀더, 그리고 기어 노브 주변으로 자세 제어 장치, 주행 모드 버튼, 파킹 어시스트, 카메라 버튼, 경사로 밀림 방지 버튼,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조그 셔틀과 메뉴 버튼으로 옵션 조작이 가능하시고요. 네, 조수석 시트의 상태도 굉장히 깔끔합니다. 2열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2열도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이렇게 도어 보시면 후석 커튼 준비되어 있고요. 마감재 상태는 매우 훌륭합니다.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 지금 무릎 공간은 한 주먹 2개 정도, 머리 공간 주먹 하나 정도. 네, 2열의 시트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잔 스크래치 하나도 없고 앞쪽에 보시면은 2열에도 열선 시트 지원해주는 차량입니다. 네, 전동 트렁크 정상작동 잘해주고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은 luggage 스크린 준비되어 있습니다. 시트는 폴딩 되기 때문에 더 많은 짐을 실으실 때 좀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트렁크의 마감재 상태 매우 훌륭합니다. 아래 들어보시면은 지하실 공간 따로 준비되어 있어서 백팩 2개 정도는 충분히 수납이 가능한 공간 보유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BMW X6 차량, 중고차 시장에서 굉장히 인기 많은 차량인데요. 차량에 대한 문의점 있으시면 대표번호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